샬롬, 주일 예배를 드리시는 모든 성도님들 축복합니다. 9월 15일 함께 나눌 기도 제목입니다. 이번 주일 5부 예배는 추석 명절을 맞아 가정예배로 드립니다. 이번 주 추석 명절 기간 수요 예배는 가정예배로 드립니다. 새벽 기도회는 평소와 같이 진행됩니다. 다음 주일 5부 예배는 3교구 주간 예배로 드립니다. 새벽 기도회에 성도님들을 초청합니다. 임석순 담임 목사님의 365일 묵상집 날마다 말씀 한 스푼 9월 주제는 그리스도인의 표징입니다. 추석 가정예배 순서지가 출입구에 비치되어 있습니다. 권사기도회가 있습니다. 영유아 유치부 가을 세움학교가 토요일인 9월 28일, 10월 5일 2주간에 걸쳐 진행됩니다. 오전 10시부터 12시까지 2층 영유아부 유치부실에서 진행되는 세움학교에 부모님들의 많은 참여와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우리 교회 새가족 정착 과정인 행복한 만남이 10월 6일부터 11월 10일까지 3부 예배 후 진행됩니다. 새가족분들이 믿음의 뿌리를 내리고 교회 생활에 잘 적응하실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청소년교회 해외 단기 선교가 진행 중입니다. 성령의 인도하심과 선교 사역을 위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은혜로운 예배를 위해서 예배당에 들어오시면 휴대폰 소리를 무음 또는 진동 모드로 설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교구 이택묵 집사, 정일순 권사 딸 이기쁨 자매, 젊은 비전교회 한재인 형제와 박예솔 자매가 이번 주 토요일 결혼합니다. 믿음의 가정으로 세워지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위로해 주시기 바랍니다. 1교구 방송원 집사, 2교구 서금숙 권사 시모, 4교구 손화숙 집사 모친께서 소천하셨습니다. 상을 당한 가정에 하나님의 위로와 소망이 넘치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려운 환경에 있는 교우들, 고통 중에 있는 환우들과 이 시간 함께 나눈 기도 제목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